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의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아이성 전투는 철저히 하나님께 속한 것이었습니다. 작고 힘없는 자들의 성이었지만 이스라엘은 아간의 죄로 인해서 패했고 이제 승리를 거두기 위해 이스라엘은 다시 한번 전투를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은 한 번 패했던 이 아이성 전투를 승리로 이끌 수 있었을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승리할 것이라고, 네 손에 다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붙들었습니다. 이것이 그 승리의 중요한 비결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치르게 되는 모든 전쟁, 특별히 영적인 전쟁은 말씀과 그 말씀의 약속을 믿는 것이 절대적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서 우리가 치르게 될 모든 싸움, 그 싸움은 이미 이긴 싸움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이미 죄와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사탄의 모든 계획에는 이미 복음과 그리스도 앞에서 산산이 부서지고 깨어지고 무효로 돌아가서 더 이상 우리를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승리를 예수님께서 이미 거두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자라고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말씀 16장 33절에 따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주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을 붙들 때 사탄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한다는 것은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원불변하신 주님의 말씀, 그 약속 위에 서서 승리하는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이스라엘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믿고 승리의 약속 가운데 아이성 전투를 치렀기에 그들은 승리했던 것입니다. 한편 이스라엘은 매복한 복병을 이용한 전술을 쓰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9절 말씀 보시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매복병을 보내놓고 편안히 자고 있습니다. 매복이 무엇입니까? 적군 몰래 숨겨놓은 우리의 군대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그들이 적을 공격하는 그 전술을 사용했다는 것이죠. 매복된 아군은 적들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군대입니다.
예기치 못하게 갑자기 등장하게 되는 이 복병, 매복병으로 인해서 적군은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복병의 존재. 이 복병의 존재는 마치 우리의 기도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전투가 쉽지 않고 또 적들의 공격이 거셀 때 우리는 기도, 그 기도의 복병을 사용해야 합니다. 큰 힘이 되고 또 그 복병, 기도의 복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우리가 치르는 모든 싸움 가운데 기도의 매복조가 활동하고 있다면, 기도의 매복조를 심어 놓았다면 그것보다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자신이 치르고 있는 영적 전쟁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 가운데 치르고 있는 그 전쟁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싸움이 치열할 때 이 기도의 복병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은 기도 부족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패하고 또 유혹에 넘어지는 것 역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매복조가 필요합니다. 동시에 우리가 기도의 매복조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가족 그리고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로 싸워 우리의 삶에 넘치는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